어쿠스틱 기타 시리즈 계속되는데요. Parkwood 어쿠스틱 기타 오늘은 S 시리즈 볼 텐데 뭐 저야 좋습니다.
저도 좋습니다. 네. <laughs> 네, BUZZBEE TV 고품격 악기 버라이어티 기어타임스의 Parkwood 시리즈, 박나무 시리즈 계속됩니다.
네.
채널 고정해 주십시오.
오늘은 S60 시리즈 중에 S66 모델인데요.
네, 이거는 이제 자랑질이 좀 바뀌었죠. 자랑질에 우리 보면은 이건 빨간색으로 해서 solid back and top.
네, back and top이 solid고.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피시맨 Song GT1 EQ 달려있다고 나와 있고요. 뭐 하여튼 이것저것 달려있다고 많이 자랑질을 해놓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어쨌든 이거 all solid는 아니고요. 이제 거기서 살짝 좀 뭐랄까 스펙이 좀 한 단계 downgrade 네, 그런 느낌으로 볼 수 있겠고요.
Back이 solid 마호가니고 사이드가 마호가니, 그리고 top이 solid, 시트가 spruce입니다. 근데 좀 하도 고급 기타를 보다가 보니까 좀 약간 저렴해 보이긴 저렴해 보이는군요.
네, binding도 좀 단출해졌고요.
예, 가격은 40만 원대입니다.
그래서
40만 원대 후반이네요. 네. 좋다. 마호가니 4개 로즈우드 지판이고요. 야, 오우. 오우.
네, 마이크로만 일단 먼저 모니터를 해보겠습니다.
네.
네, 네, 이런 느낌이고요.
어우, 그런 느낌이네.
그러면은 앰프를 좀 켜볼까요? 얘는 앰프가 좀 심하게 센 느낌이 좀 있습니다.
네, 피시맨의 소니톤 프리앰프입니다.
네, 네, 이런 느낌으로 좀 강한 느낌이고요.
예.
스트로크를 쳐봐도 세죠, 느낌이 좀 뚱뚱한 느낌이 있네요.
조금 세고, 예, 또 시원한 느낌도 같이 있긴 있습니다. 좀 시원한 느낌.
네.
요 이제 소프트 케이스를 같이 주는데 Parkwood는 참 이래저래 다 잘 만드는군요.
Parkwood 백 좋네요.
아, 진짜 좋네요.
네.
아주 색깔도 좀 뭐랄까 안 날르고, 예.
네, 하드 케이스를 받으면서도 이걸 좀 추가적으로 구매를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여기 뭐 다 들었네요. 막 뭐 스트립 저기 브릿지 핀도 들어있고요.
네, 굉장히 든든하니 좋네요, 느낌이.
어유, 이 폼도 상당히 두꺼워요.
네.
좋은 거 줍니다. 야, 이 케이스 값만 한 10만 원 하겠네요.
<laughs> 케이스 좋아 보이네요.
<laughs>
요새 뭐 오렌지우드의 폼 케이스가 굉장히 마음에 들어서 하는데 오렌지우드의 폼 케이스하고 어깨를 나란히 할 만한 Parkwood의 소프트 케이스 같이 보셨습니다.
예, 그리고 뭐 넘기다 보니까 이게 나오네요. 배송 안내, 배송기간 입금 확인 후 3일 동안 제주도는 4월 7일 내 총 금액이 5만 원인 경우 2,500원의 배송비가 부과된다고 합니다. 별걸 다 있죠.
네, 그러게요.
네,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저 그 밑에 저 질문해 주신 분들 중에 갈매기 주법 물어보신 분이 있었는데 갈매기 주법을 이렇게 뭐 설명을 글로 해드릴 수가 없어가지고 예, 한번 그냥
갈매기. 이게 갈매기 주법이라는 얘기는 이제 인우 씨가 만든 주법인데요. 이게 주법은 있었지만 그 갈매기라는 이름을 붙였는데 손을 갈매기처럼 일단 만드셔야 됩니다.
아니 제가 만든, 예, 그렇죠, 있었죠. 네, 그렇죠. 손을 이렇게, 그러니까 어떻게 하냐면은 이게 갈매기 몸통이고요.
<laughs> 갈매기.
이게 갈매기의 양 날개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얘가 이렇게 이렇게 파닥파닥거리면서 날아가는 거죠, 지금 갈매기가. 그렇게 해서 이거를 그러니까 유견음을 내는 건데 유견음 어떤 식으로 내시냐면은 여기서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하나, 둘, 셋.
둘, 셋.
그러면은 이거를 오르락 내리락 하는 동안에 세 번의 소리가 나겠죠. 이래서
야, 야,
그래서 스트로크 중간에 섞어 사용하시면 이런 식으로 당당 하실 때 이거를 손으로 이렇게 맞춰갖고 이렇게 치시면 돼요.
야, 야.
근데 이게 또 어떻게 되실려나 모르겠는데 저도 이거를 뭔가 이 느낌을 찾는데 꽤 오래 걸렸거든요.
되는, 그러니까
한 몇 주일 동안 여기다 그냥 손을 털어보세요. 털어보면은 이게 얻어 걸리는 그 느낌이 있어요.
그 걸릴 때, 예. <laughs> 이 소리가 다, 예.
네, 하여튼 이거를 잘 연습을 해보시고요. 카키 그 저스틴 킹의 Funkified 그 영상을 보시면은 저스틴 킹이 하는 그 주법이 네, 네.
그냥 파닥파닥거리는 줄 알았던데 세 개로. 아, 그렇죠.
그래서 검지를 축으로 얘와 얘를 번갈아 가면서 맞는다 생각을 하시면은 갈매기 주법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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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네, 보셨고요. 그럼 이번엔 좀 믹스 사운드로 또 들어볼게요.
예, AR 앰프와 컨덴서 마이크의 중간쯤에다 놓고요.
네, 믹스 사운드입니다.
어우, 좋네요.
네, 이런 느낌으로 들어보실 수가 있고요. 뭐 다양한 포인트로 지금 스트로크, 뭐 핑거 스타일, 아르페지오 연주 들어보셨는데 연주감이 좀 불편합니다.
연주감은 어떠신가요? 아, 좀 떨어지죠?
상위 모델들에 비해서 좀 불편한 느낌이 좀 있고요.
예.
예, 그리고 뭐 이렇게 뭔가 편안하다, 아, 연주를 도와준다, 기타가 연주를 도와준다라는 느낌은 없고요.
음,
그냥 딱 그냥 이 기타와 뭔가 다이다이로 맞붙는 듯한 그런 느낌입니다.
음, 그렇죠.
그러니까 뭐랄까, 이거는 타겟팅을 해드리죠. 저희가 남녀노소 타겟팅을 해드리잖아요.
예.
소와 여는 빼는 게 좋겠습니다.
남노, 남노, 남노당, 예.
남노, 네. <laughs> 약간 그런 느낌으로 가면 좋을 것 같고요.
네.
Cutaway기는 하지만 굉장히 좀 중량감도 있고요.
중량감도 있고, 묵직하고.
네, 양감이 좀 있다 보니까 그런 걸 좀 신경을 쓰시면 될 것 같고, 그럼 바로 저부터 한 줄평과 소요점을 해장국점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예, 예, 들어주시죠.
일단은 전체적인 인상이 40만원대 가격대를 생각을 해보면은 사운드적인 퀄리티 이런 거 좋습니다만 8 시리즈, 6 시리즈에 비교해보면 확실히 떨어진다는 느낌은 있습니다.
어쩔 수가 없죠.
네, 어쩔 수 없죠, 당연히. 그 8 시리즈, 6 시리즈가 그래서 더 좋은 악기인 거이기도 하고요. 전체적으로 사운드나 바디나 아니면은 뭐 내감이나 접근성이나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전체적으로 다이어트가 필요하다.
좀 그렇죠.
네, 약간 좀 뭐랄까, 좀 더 소리도 그렇고요.
좀, 뭐가 좀 오버돼 있어요, 다 좀. 예, 예.
앰프도 저희가 사실 지금 굉장히 줄인 겁니다. 마스터를.
예, 마스터 1에다 놓고 쳤는데요.
네, 다른 악기에서 한 4, 5에 나올 거를 마스터 1에 나오는 게, 출력이 좋으니까 좋은 게 아니냐라는 게 아니고요.
그렇죠.
그냥 과도하게 쏟아져 나오는 뭔가 밸런스가 좀 잘 안 잡힌 그 큰 볼륨 같은 게 좀 있습니다.
예, 너무 오버돼 있어요.
이런 부분들이 좀 다소 아쉬워서. 하지만 가격대가 40만 원이기 때문에 저희가 무턱대고 들이깔 수가 없죠.
그렇죠.
네, 이게 만약에 저기 뭐야 860의 현상이었으면은 이거는 뭐 아유.
예, 60만 원, 예. 예, 그렇죠. 감점 요인의 그냥 대표적인, 예.
예, 근데 요 정도의 약점이 있다라고 할 만한 가격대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저는 해장국 3그릇 드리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잘 주셨네요, 그래도. 저는 이렇게 딱 봤을 때 요렇게 생긴 cutaway 있는 걸 되게 좋아하는데 이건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제 그냥 앰프 안 연결하고 치셨을 때랑 앰프 연결하고 치셨을 때랑 너무 달라. <laughs> 조금 덜 달랐으면 좋았을 텐데 너무 달라서 한 줄 평을 이렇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얼굴의 사나이인데, 그러니까 헐크인데 얌전했다가 헐크로 미치잖아요. 그 두 얼굴의 사나이인데 그 두 사람이 다 얌전하지가 않아.
아, 그렇군요.
예, 미친놈 더 미친놈 뭐 이렇게.
아, 그렇군요.
<laughs> 예, 헐크 헐크 이렇게. 예, 예, 그래갖고 그렇게 한 줄 평 드리겠고요.
아이, 헐크 헐크. 네.
저도 소주 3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2잔 반 드리려고 그러는데 저 케이스가 너무 좋아.
네, 케이스 그러네요.
그래서 <laughs> 케이스 값을 좀, 예, 알겠습니다.
세 그릇 받아갖고 있습니다.
뭐 Parkwood 오늘 S66 보셨는데요. 자, Parkwood 시리즈 이제 저 이제 픽업이 안 장착돼 있는 그냥 날 어쿠스틱 기타 몇 개 남아 있습니다. 채널 고정해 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S66.
됐습니다.
미처 알지 못한 이런 행복을.